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4월 17일 특징 이슈 종목으로 우리기술 함께 살펴볼 주식사단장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우리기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은 뭐 많이 들어보신, 주식 꾸준하게 하신 분들은 많이 들어보신 종목이실 거예요. 이게 뭐 원전 이슈도 있었고요. 뭐 한때 우리기술 뭐 많이 회자가 됐던 그런 종목이죠. 지금 현재 저점 라인 뭐 이렇게 소위 말하면 고가에서 등락이 계속 있다가 추세적으로 하락이 나왔고, 이렇게 저점을 찍고 다시 고개를 드는 그런 어떤 지금의 지점에서 향후에 우리기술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우리기술이 어느 목표가까지 좀 도달할 수가 있을지, 그리고 좀 조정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어디서 매수 타점이 좀 가장 적절한 매수 타점인지, 이 부분이 가장 뭐 궁금하시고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해서 소중하고 귀중한 시간을 이 영상 시청에 쏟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어떤 요구사항, 니즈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따라서 제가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제 견해를 한번 피력을 하면서 합리적으로 제가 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기술 원전 관련주고요. 이거 뭐 자회사에서 방산도 하고 해상풍력 같은 뭐 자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 뭐 풍력, 뭐 방산 이렇게 뭐 엮여 있는데, 뭐 여러 가지로 엮여 있다고 해서 모든 게 다 주식 그 상승 모멘텀에 반영이 전부 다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계열사가 이렇게 여러 가지 계열사가 있다고 해서 뭐 빨주노초 파남보 있다고 해서 그 빨간 거 나오면 여기에도 반영되고 반영되고 이렇게 될 것 같지만 사실상 주식이라는 게 그렇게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가장 강력한 테마가 있는데, 저만 하더라도 우리기술 하면 그냥 원전으로 그냥 딱 직관적으로 떠오르거든요. 원전. 그래서 가장 강력한 건 원전 테마다. 원전 관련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민주당이라든지 지금 앞서서 뭐 기후위기 뭐 관련해서 뭐 부서를 만든다 이런 뉴스도 보고 했는데, 그에 따라서 그럼 원전이 조금 등한시 되면서 좀 수혜를 못 입지 않느냐 이렇게 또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제 개인적으로는 원전은 앞으로 SMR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이렇게 소형 원전 사업부터 해서 향후에 AI 뭐 이런 것들, 이 전기 이슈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뭐 반도체 공장도 전기 엄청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원전이라는 거를 이거를 완전히 배제하고서 지금 독일이 예전에 탈원전 했다가 지금 완전히 뭐 탈원전 해가지고 가스, 러시아 가스 갖다 쓰다가 지금 저렇게 박살이 나지 않았습니까? 아시는 분들 알 겁니다. 국제정세.
그래서 우리가 원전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 우리는 이걸 기본 전제로 깔고 일단 이 종목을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 배경 지식 하에 지금 보시게 되면 기술적으로 저점 찍고 이 매집, 제가 이 세력 매집 매도 이 어떤 지표를 좀 설정을 해놨는데 이게 이미 들어왔어요. 즉 다시 말해서 상승 반전할 수 있는 조건은 갖춰졌는데 이 매도 타이밍이 아직 뜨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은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이 됩니다. 여기서도 차트에서도 볼 수 있겠지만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라인 때 이 가장 어떻게 보면 이 보시면 이 거래량이 터졌던 이 라인 때 이후로 주가가 흘렀거든요. 그래서 이 라인 때까지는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한 2,300원 라인이죠. 2,300원 라인까지는 한번 치고 올라가 줄 수 있는데 뭐 one-way로 바로 갈지 조정 이후에 이렇게 뭐 조정 이후에 찍고 갈지 그거는 좀 양태를 좀 봐야 되겠죠. 근데 어쨌든 우리 기술이 풍력으로도 엮여 있고 원전으로도 엮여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이슈, 뭐 풍력 이슈를 받으면 풍력 이슈로도 갈 수가 있고요. 원전 이슈면 원전 이슈로도 갈 수 있는데 이게 지금 뭐 지금 계속 대선 정책 이슈들이 계속 발표가 나오지 않습니까? 하루하루. 그렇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어느 쪽으로든 뭐 방산도 지금 오늘 방산 이슈가 좀 주목을 받았는데 이게 방산 이슈 때문인지 풍력 이슈 때문인지 오늘 방산 풍력이 이슈가 있었는데 그거에 따라서 어쨌든 8% 이상의 상승이 나와준 거는 고무적인 현상이다. 따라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좀 가줄지 아니면 조정 이후에 갈지 그거는 패턴 흐름을 내일 시장을 좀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겠지만 우선적으로 목표가는 한 2,200원, 2,200원 라인을 한번 좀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이 저항 라인이거든요. 이 부분이 뭐 아까 꼭대기 2,300원까지도 말씀드렸지만 2,200원에서 한번 브레이킹이 좀 강하게 걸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목표가를 2,200원으로 보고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거기까지 좀 한번 끌고 가면서 매도해 보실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매수 공략을 좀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보시면 어제 같은 경우도 바로 음봉으로 길게 떨어지고서 바로 그냥 되돌림 양봉이 나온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거는 확실하게 주가를 좀 상승시킬 만한 의지, 세력의 의지가 있다 이렇게 좀 판단하는 게 합리적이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바로 돌렸기 때문에. 그래서 추가적인 여기서 조정 구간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일부 좀 모아가는 물량을 모아가는 매수 공략 타점이 나온다라고 하면 한 잠시만요.
한 1,900원, 1,900원, 1,900원 요 라인까지는 뭐 조정 구간이라고 보고, 이 부분에서 오늘 종가부터 1,900원, 1,900원부터 1,976원이죠. 뭐 요 라인대에서는 일부 물량을 조금 비중을 분할해서 매수를 하시면 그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아까 말씀드린 뭐 한 2,200원까지 보시면 좀 좋으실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우리 기술이 아주 강력하게 좀 이렇게 여기 보시면 앞단에 보시면 이렇게까지 좀 급등을 할지는 글쎄요, 그럴 만한 모멘텀이 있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기술을 뭐 꾸준하게 중장기적으로 몇 년을 들고 가면서 뭐 지금 보시면 뭐 3,500원 넘어서 4,000원, 5,000원까지 갈 거다. 저는 그렇게까지의 모멘텀은 아니라고 보고요. 지금 자리에서 합리적으로는 2,200원까지, 목표가는 2,200원까지 그냥 요 부분을 먹는다, 수익을 본다. 뭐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게 작지는 않습니다. 이게 한 10% 정도는 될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서 여기 이후에 뭐 추가적으로 더 가주면 thank you 한 거고요. 그래서 그 시장 상황이라든지 주가 흐름 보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오늘 8% 이상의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일부 뭐 매수 공략을 하실 분들은 조정 구간에서 밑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지금 수익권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한 2,200원을 목표가로 잡고 좀 끌고 가보시는 게 조금 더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우리 기술을 단기적으로 이렇게 좀 끌고 가면서 좀 대응을 하시면서 혹시라도 좀 중장기적으로 추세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어디 없냐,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한테 잠깐의 종목 설명 이후 마무리로 제가 요약을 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식 손실로 밤잠을 이루지 못하면서 고민 중이신 분들, 이런 분들 꽤 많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분들에게 조금 희소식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선 YC캠이라는 종목입니다. 작년에 24년 1월이죠. 1만원대의 주가에서 24년 4월까지 약 3개월 동안 3만원 이상, 즉 다시 말해 300% 이상의 수익을 낸 그런 종목입니다. 약 한 3개월 만에 300% 이상의 급등이 나온 그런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필옵틱스라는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YC캠과 동일하게 약 1만원대의 주가에서 약 한 3개월 만에 35,000원, 35,000원까지 약 350% 이상의 수익을 낸 그러한 종목입니다. 이 두 종목의 특징은 실적을 기반으로 해서 이슈로 급상승이 나온 그러한 종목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YC캠의 재무를 보겠습니다. 824억에서 623억 그리고 700억으로 다소 줄었다가 늘어나는 모습이지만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YC캠의 경우 매출이 꾸준하게 나오면서 이슈와 더불어 자산 또한 늘어나면서 주가 상승을 견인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필옵틱스의 경우는 매출이 30% 이상 증대되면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의 개선으로 인해서 주가 상승을 견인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종목은 3천억대의 매출에서 5천억으로 급증하면서 영업이익 또한 3배 가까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주가는 현재 큰 박스권에서 변동 없이 매집의 기회를 주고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YC캠의 경우 주가의 급등 이전에 계속 박스권 우상향 횡보를 그리면서 매집의 기회를 준 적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후 급등하는 양상을 보여주었는데요. 필옵틱스 또한 주가의 급격한 상승 이전에 박스권에서 횡보를 하며 저점과 고점이 올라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현재 박스권을 그리면서 꾸준하게 매집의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은 앞서 설명드린 대로 3배 이상 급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현재 이것이 부각될 경우, 이러한 이슈가 부각될 경우 급등, 강력한 급등이 나올 수 있으며 현재 자회사의 IPO 이슈까지 더해질 경우에는 정말 그 상승의 폭을 예측하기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 자회사의 IPO 이슈는 거의 가시권에 들어온 만큼 2025년 강력한 상승의 한 해가 될 수 있는 이 종목 제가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4494-5019번으로 우상향이라는 문자를 지금 바로 보내주신다면 종목명과 매수, 매도, 타점 모두 지금 바로 문자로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손실로 현재 고민 중이시다라고 하면 2025년 이 종목을 한번 매수해 보신다라고 하면 그 손실을 충분히 만회하고도 남을 것이라고 자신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 바로 010-4494-5019번으로 우상향 문자 바로 남겨주십시오. 지금 바로 종목명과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따라서 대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요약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현재 밑에서 매수하셔서 수익 중이신 분들은 목표가 얼마 보셔라? 2,200원을 보셔라. 그리고 조정 구간에서 매수하실 분들은 한 1,900원 라인까지 분할적으로 매수해서 2,200원까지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모든 거를 좀 대응하시기 힘들다 하시면은 그냥 속편하게 010-4494-5019번으로 우리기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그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그 라인대대로 가이드를 드릴 테니까요. 그렇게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매도는 2,200원, 매수 기다림은 한 1,900원 이렇게 보시면 우리 기술은 간단하게 너무 비중 많이 실지 마시고요. 비중이 이게 아주 탄력적인 종목은 아닙니다. 이거 뭐 상한가 나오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려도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내리고 오르는 것도 계속 뭐 조정하면서 이렇게 느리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거는 비중 크게 실어서 크게 먹겠다 이런 종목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그 점 주의해서 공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